안녕하세요. 중국에서 온 슈슈입니다. 허그하우스에 살고 있는 서채원입니다.
강남 유도에 살고 있는 박경렬이라고 합니다.
이도에 살고 있는 백희고요.
My name is Michaela Duplay. I'm from Luxembourg. I'm a 21-year-old film student.
민스입니다.
김슬기라고 합니다.
1년 넘게 살아온 이예진이고요.
말레이시아에서 왔고요. 고종윤입니다. 한국에 온 지 8년 됐어요.
방을 보지도 않고 신청하고 바로 올라와서 살게 됐었어요. 6개월, 7개월 살고 있는 것 같아요.
I love Korean films, so I thought it'd be a good opportunity for me to maybe work in the industry eventually later. So since this is a gap year, I chose to come here because, yeah, it's part of who I am, and I've never explored that part of me. So
사회적 기업에 관심이 있어서 만인의 꿈이라는 기업을 알고 있었고, 이제 서울로 가는데 어디에 거주할지를 고민을 하다가 자연스럽게 오게 된 것 같아요.
1년 반 조금 넘었죠? 후기가 그때도 있었거든요. 굉장히 웃겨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와, 여기 꼭 들어오고 싶다 했는데 소규모로 굴러가던 때라서 2주일 지나고 문자가 온 거예요. 계약한 거 다 취소하고 들어왔죠.
대부분은 다 여성 전용이었는데 그냥 찾다가 꿈 동지 홈페이지에 알게 돼서 가격도 적당하고
다른 데를 안 알아봤어요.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생활하면서도 쉐어하우스 생활을 해서 고민 없이 니도를 선택했던 것 같고,
자취라고 했었는데 보증금도 높고 월세도 높은 집이었어요. 정말 작은데. 근데다가 좀 혼자 사니까 엄청 심심하기도 하고 외로움을 많이 타는 <laughs> 성격이어가지고 딱 생겼을 때 입주를 했습니다.
막상 전역을 하고 나서 서울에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무작정 살게 되었습니다.
학교를 마치거나 직장을 마치고 집에 들어왔을 때 아무도 없는 그 공허함을 메워줄 수 있는 부분? 같이 살고 있는 세 명 다 둥둥런이라는 강남의 커뮤니티를 하고 있는데, 처음에 들어왔을 때 고등학생 친구들도 있었고 다른 뭐 스타트업의 대표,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있는 친구도 있어서 되게 좀 신기했던 부분이,
But where I was before in the other share house, the mood was not healthy. They didn't talk to each other. There was no lights. I didn't feel at home. And where I am right now, I instantly felt at home when I arrived at the apartment. The girls were really kind and good 눈치. I was sick. I was completely sick the other day in my bed. I couldn't breathe. <gasps> I'm gonna die. Does anybody have like some 머리 아픈 약? And then <laughs> I wrote it on the group chat, and like girls were like, <gasps> Mickey! I didn't know those girls. I didn't know them at all. And they were like, here, this is for you. You drink this, you drink this, you drink this. And I was like, <gasps> whoa. And I was like, if I would have lived alone, this would have never happened. I would probably have died in my bed all alone.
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인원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하루하루 그냥 지내는 게 단순한 게 아니고 되게 시트콤 촬영하듯이 지냈거든요. 일을 갔다가 들어오면은 딱 첫 마디가 밥 먹었니? 아니면 오늘 하루 어땠냐고 물어보면서 그날 하루 있었던 일들을 다 한 명씩 일과를 말했던. <laughs>
몰래카메라 했던 기억들, 새로운 입주민이 올 때마다 저희는 몰래카메라를 하거든요.
이거 나가면 들킬 텐데.
홍대역 바로 옆에 있고 뭐 공항 갈 때도 편하고 여기 근처 웬만하면 뭐 필요한 거 거의 다 있어서 인터뷰해 주셨던 분이 이렇게 되게 자세하게 다 물어봐서 이제 와서 살 때는 거의 문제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아요.
제가 했던 기대만큼 낭만적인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긍정적인 에너지, 건강한 에너지 많이 받았고 같이 강릉 여행을 갔었거든요. 힘들기도 하고 비도 내리고 근데 밥도 맛있게 해먹기도 하고 장난도 치고 진지한 얘기도 했다가.
언니 되게 잘 챙겨주고 한국 문화도 되게 잘 알려주고 지금 잘 살고 있어요. 서울에 원래 친구가 없이 올라왔는데 하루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.
일단 계약서를 써라. 주저 말고 2달만 살아보면 당신의 인생은 바뀔 것입니다.
저는 이 쉐어하우스에 들어와서 되게 많은 성장을 했다고 생각해서 좋은 사람들 만나서 좋은 영향을 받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곳이니까요. 많이 쉐어니도에 <laughs> 오시기 바랍니다.
강남이라고 되게 삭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주변 사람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여러모로 가게에도 도움이 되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커뮤니티도 많고 일단 살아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희 집은 요리를 잘하시는 분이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.
밖에서 친구들과 만나고 뭐 직장 동료들과 만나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이랑 같이 살아보는 건 조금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랬을 때 나 자신을 조금 더 볼 수 있게 되고 다른 사람을 공감하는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는 약간 라이프가 되지 않을까?
<laughs>